올라운더로 불리며 큰 폭의 커리어 하이를 기록하였습니다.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어머머, 어머머, 홍중아.
네, 인사, 인사드리겠습니다. 휴스턴, 에이턴! 안녕하세요, 에이턴입니다. 네, 일단, 어, 저희가 데뷔한 지 일 년밖에 되지 않았는데 일 년 만에 이런 값진 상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어, 이 순간이 있게끔 어, 일 년이란 기간 동안 저희 많이 아껴주고 사랑해주신 터님 너무너무 고맙고요. 그리고 우리 엠엔에이치 식구분들 그리고 함께해준 팬매스 스태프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뜻으로 받아들이고 최선을 다해서 좋은 모습 많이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올해의 아티스트 본상 시상이 이어집니다.
네, 다시 한번 에이턴 여러분들 수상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이어서 진행할 시상은 올해의 아티스트 본상인데요. 한터차트 이공이삼 월드 차트 데이터에